아이들은 말을 배우고 있는 중이죠. 어른은 말을 다 배웠죠. 그 말의 기능을 말합니다. 자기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말의 기능적인 면을 놓고 하는 말이고, 말을 제대로 못 배우고 아직 못 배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? 말을 제대로 배우고 잘 배운 사람은 내 입에서 덕담이 나오는 사람, 내 입에서 칭찬이 나오는 사람, 내 입에서 친절이 나오는 사람, 내 입에서 사랑이 나오고 용서가 나오는 사람. 그러면 말을 제대로 잘 배운 사람입니다. 근데 내 입에서 악담이 나오고 비난이 나오고 험담이 나오고 거짓이 나오고 그러면 말을 아직 못 배운 사람이고 말을 덜 배운 사람이고 잘못 배운 사람입니다. 이 세상에 말을 제일 잘한다고 기능적으로 제일 잘한다는 사람들이 정치인입니다. 그런데 그들의 입만 벌어지면 거짓말이 나옵니다. 입만 벌리면 거짓말합니다. 입만 벌리면 악담을 합니다. 입만 벌리면 비난합니다. 말을 못 배운 사람이고 잘 못 배운 사람이고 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. 큰 어른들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상대방의 마음을 살리는 말입니다. 생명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그분들의 말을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. 가장 말을 완전하게 배우신 분, 완전하게 말을 이루신 분, 그런 말을 내가 다 배우고 있나, 잘못 배웠나, 잘 배웠나, 내 언행을 보고 생각하면 됩니다. 내 입에서 어떤 성격의 말이 나오느냐 하는 겁니다.